대통령실이 안철수에게 아직 경고는 안 했지만 안철수가 자꾸 윤안연대를 표현하는데 어떻게 해서 윤석열 대통령하고 안철수 이 하고 연대가 될 수 있습니까? 이런 표현을 어떻게 그 저 이 후보 경선을 지금 하고 있는데, 경선에 임하는데, 이거는 상당히 우스운 짓입니다. 윤안연대, 윤석열 대통령하고 안철수가 연대할 수 있습니까? 이 사람의 그 의식구조 속에는 뭔가 이 대선 불복이니 아니면은 분노니 아니면은 대통령에 대한 적개심이 지금 농축이 돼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윤안연대라니요? 대통령과 안철수가 지금 격이 같습니까? 바로 경선할 때 조그만 당에 당대표 해서 단일화했다고 지금 자기가 동급으로 생각합니까? 이 안철수는 지금 상당히 위험한 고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연대도 안 되는데 하물며 윤안연대? 거기다가 나경원까지 써가지고 윤나연연대라고 하시지 그래요. 윤나연대. 나경원 안철수 연사 해가지고 안나연대. 아, 이름 좋네요. 안나연대. 그런 표현을 한번 써보시죠. 그렇게 되겠습니까? 이 말을 갖다가 이 어젠다라든가 또는 어떤 이 프로파간다를 할 때 글을 쓰는 거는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거는 그 사람 마인드 자체가 분석을 해보면 그 밑바닥에 있는 사이콜로지, 소위 프로이드가 얘기한 빙산의 가장 밑바닥, 잠재의식까지 다 튀어나오게 돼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다 그건 검증이 돼 나갑니다. 안철수가 윤안연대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안철수가 동급입니까? 그래서 대통령 국가원수와 안철수 의원이 후보용으로 윤안연대를 이렇게 함부로 쓸 수 있습니까? 이분은 기본적으로 마인드 자체가 제대로 안 돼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국민의 힘의 당대표 후보로서의 자질이 상당히 부족하다. 저는 그렇게. 오죽하면 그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안철수 의원이 윤안연대라면서 윤석열 대통령과 연대를 앞세우는 방식으로 그렇게 전당대회 경선에 대통령을 끌어들이는 그런 언행은 상당히 부적절하다고 이렇게 표현을 했겠습니까? 부적절할 정도가 아니죠. 이거는 상식에 결여된 행동입니다.
도대체 그 주변에 누가 있습니까? 안철수 주변에. 제가 이렇게 안철수를 비판하거나 하면 댓글에다가 아주 가혹한 입으로 표현할 수 없는 얘기들을 댓글을 다는 안철수 지지자들이 있는데 제가 그런 거 무서워 안 합니다. 그런 거 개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얘기를 하면은 얘기를 한 대로 좀 제대로 들으세요. 안철수 측에 과거에서부터 이상하게 생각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뒤에 누가 이 참모 스태프로서 역할을 할까? 아주 묘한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교묘한 좌파적 냄새도 가끔 흐르고 아니면 이상한 선택을 하는 어떤 묘한 그 뒤에 배경들이 안철수하고 느낌이 좀 다른 그런 결들이 하도 많이 나오니까 지금 이런 예가 그렇습니다. 윤안연대, 뭐 단일화를 해서 대통령이 됐다고 그것을 강조하려 하는 겁니까? 그래서 대통령하고 싸워보겠다는 겁니까? 맞수라 이겁니까? 이런 표현을 하는 안철수 의원은 좀 제 말을 들어보십시오. 대통령과의 연대를 하면서 당대표에 나오는 세상에 웃지 못할 코미디를 만든 사람이 과거에 있었습니까? 또 그런 발상을 또 어떻게 감히 할 수가 있을까요? 대통령이 뭡니까? 국군 통수권자 아닙니까? 그리고 두 번째 국가 원수 아닙니까? 그런데 여당 당대표 지금 후보로 나서서 경선을 하기 위해서 바로 그것을 테마로 붙이고 윤안연대라는 이름을 붙이는 것을 허락을 했습니까? 그거에 대한 사과를 하지 않습니까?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뭐 간첩 신영복도 만나서 맑은 사람이라고 했던 사람이니까 뭐 더 말할 가장 맑은 사람이고 얼마나 맑은지라는 감탄사까지 달하는 그분. 문재인을 도와준 게 그게 가장 잘못됐다고 하는데 그뿐입니까? 지지율이 안철수가 그때 오십 퍼센트 나오고 박원순이가 오 퍼센트 나옵니다. 서울, 서울시장 선거 때. 그런데 둘이 가서 탁 붙어가지고 쇼를 하면서 안철수와 둘이서 포옹을 하면서 그때 아주 드라마를 펼칩니다. 그래서 제도권 속으로 오 퍼센트를 하던 소위 박원순 지지율이 당시 오십 퍼센트를 하던 안철수와 포옹하고 쇼 드라마를 펼치고 난 다음에 그리고 서울시장이 됐습니다. 좌파를 갖다가 제도권 안으로 처음으로 안착시킨, 임명직으로 안착시킨 안철수는 역사에 대한 그 미안감을 갖지 않습니까? 앵그리버드 운운하면서 말이죠. 할 때 그때 바로 직전입니다. 예.
그런 제스처, 참여연대 박원순이가 만든 어떤 제조의 어떤 과정에서 나온 그런 행태였습니까? 아니면 스스로가 한 행태였습니까? 그런 데 대한 일말의 이야기, 그것뿐입니까? 사드까지 반대해서 국가의 핵위협으로부터의 그 대한민국 국민이 그나마 좀 안전성을 유지하자는 한미동맹의 근본이고 바로 그 점까지 안철수가 같이 심상정과 문재인과 어? 이재명과 서가지고 같이 사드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반대, 사드 반대. 그때 안철수는 이재명보다 서열이 훨씬 위더군요. 문재인 오른쪽에 심상정, 그 다음에 그 다음 오른쪽에 안철수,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재명이니까 이재명은 훨씬 저 변, 변방에 섰더군요. 그것을 저런 것을 이렇게 보면서 면밀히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뭘 면밀히 검토하느냐? 이념적으로 과연 정통 보수 정당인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될 수 있는 기본 조건이 되는가? 소위 베이직 컨디션을 얘기합니다. 소위 어디라도 경선이라든가 경쟁을 할 때는 기본 자격이 있습니다. 여긴 당원의 자격만이 아닙니다. 당대표가 될 때는 거기 당 기강, 소위 강령이라는 게 있죠. 기강이라든가 이런 거 모든 걸 나타낸 당헌, 당규라든가 이런 거기에 그 정신이 원래 포함이 됩니다. 잘 아시겠지만 정당이라는 것은 이익 집단이 아닙니다. 정신세계사적으로 같이 어떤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뭉쳐있는 그러한 이념의 그룹입니다. 소위 독일어로 말이죠. 제일 그 사회학적인 용어로 이 독일말이 동원, 동원되고 있죠. Gemeinschaft입니다. 이익사회 아닌 정신사회, 그 정신적으로 뭉쳐진 응? Gemeinschaft. 그 다음에 이익사회는 Gesellschaft, 소위 이익사회인데 지금 안철수 씨가 하는 행태는 이념적인 어떤 정신사적인 이 정당의 가장 중요한 자유민주주의라는 그 개념을 갖고 있는 거기에 반하는 과거의 행동에 대한 그런 스스로의 어떤 선언이라든가 이거 해, 해지 선언이라든가 또는 돌이켜보는 선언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좌파의 세계에서 놀다가 우파로 올 때는 그 정신사를 이 소위 말해서 전향이라는 코스를 밟아서 전향하는 선언을 해야 됩니다. 지금 안철수는 대부분의 역사가 좌파로 얼룩져 있지 않습니까? 좌파도 깊은 좌파, 대한민국의 사드를 반대했던 오른쪽 일, 문재인 사진, 그 다음에 두 번째 심상정, 진보당의 심상정, 그 다음에 안철수가 서 있었죠. 그 다음에 이재명이가 서 있었어요. 그런 얘기를 다 되고 난 다음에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문제를 삼는 거는 안철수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소위 정통한 보수, 정통 보수 정당인 국힘이, 국민의힘이 무너질까 봐 두려워서 지금 제가 그러는 겁니다. 이념의 틀을 갖다가 갖춘 게 정당이라고 치죠. 그 정당이 소위 게마인샤프트라고 하죠. 게젤샤프트, 그러한 모습들이 자꾸 이, 이 정당을 게젤샤프트화 시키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소위 이익사회와 같은 소위 배분의 논리들, 이준석과 유승민과 또 어떻게 합세를 해가지고 반대하는 세력과 해서 지금 공조를 해서 어떻게 탄핵을 해보려고 하는 겁니까? 정부를, 이 국민의힘 윤석열 정부를 탄핵해서 망가뜨려서 쓰러뜨리려고 하고 있습니까? 그런 기획을 혹시 마음속으로 혹시 갖고 있지 않습니까? 질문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선언을 하라고요. 전향선언, 좌파의 물결 속에서 나는 빠져나왔다. 자유민주주의 선언을 왜 안 합니까? 그리고 이 당에서 조작한다는 얘기가 이제 어저껜가 그 얘기했죠. 내가 가장 잘못은 문재인을 도운 것이다. 도운 게 아니죠. 같이 동참한 거 아닙니까? 같이 경선한 거 아닙니까? 민주당을 위한 경선, 민주당 당대표 후보를 위한 경선을 했지 않습니까? 그럼 도운 게 아니에요, 그건. 자기가 같이 경선을, 경쟁을 한 겁니다. 거기서 지고 나니까 결국 도와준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도와준 게 아니고 함께 한 겁니다. 같이 경선했잖아요. 문재인과 경선을 해놓고서 왜 딴 말을 지금 하고 있습니까? 문재인을 도운 것이 가장 잘못한 거고 윤석열 대통령과 이 단일화한 것이 가장 잘한 일이라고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말을 예, 의미를 달 수는 없겠습니다. 가장 잘했다고 한다면 그거는 되지만 네, 그 말은 괜찮지만 문재인을 도운 게 잘못됐다 하면 그 도왔다는 건 아닙니다. 문재인과 함께 했다. 함께 한 것이 가장 후회가 된다. 그래서 내가 좌파적 영역에서 빠져나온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정통 정당인 소위 국민의힘에 내가 들어오기 위해서 과거를 청산한다. 신영복의 부분도 간첩을, 무기수 간첩을 그렇게 찬양을 하고 자기 자서전에까지 그렇게 썼을 정도 같으면 그것도 분명히 지금 간첩들이 여기 어디 있느냐 그런 말까지 했다면 과연 국민의힘 당대표가 되어도 양심에 거리낄 거 없습니까? 안철수 씨에게 이런 깊은 얘기를 나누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안철수 씨의 확신을 보여달라 이겁니다. 자유민주주의의 정통 보수에 대한 확신, 우파에 대한 확신을 보여달라. 그걸 선언을 해라. 지금까지 좌파에 놀았지 않습니까? 좌파의 정치 노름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우파의 정치 세계에 들어오겠다. 그러기 위해서 내 정신 세계를 확실하게 좌파를 청산한다. 그리고 우파로 진입한다. 라는 것을 밝히십시오. 그걸 전향이라고 합니다. 전향. 사상은요, 전향돼야 됩니다. 전향 선언이 돼야 됩니다. 그게 입증이 돼야 됩니다. 위장이 아닌 입증이 돼야 된다는 건 자기 입으로 자기 선언을 통해서 입증이 돼야 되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에 뭐 송영길이니 뭔지 주사파들 쭉 많죠. 그 사람들은요, 극좌파들 맞습니다. 주사파들입니다. 왜? 그들은요, 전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사파들. 강철서신과 같은 김영한, 강철서신, 소위 주사파의 대부는 비록 그가 대부였지만 선언을 했습니다. 그는 김일성을 두 번이나 만난 사람이고 공작금을 받고 한 원래 모르게 월북까지 해서 만나고 내려간 엄청난 주사파의 대부 아닙니까? 강철서신. 그 강철서신은 전향을 확실히 했습니다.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에 지금 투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강철서신보다 안철수 씨는 더한 얘기를 지금 많이 과거력을 갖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박원순 참여연대 제도권 안으로 안착시키는데 기여한 사람. 그러면 그 과거에 참여연대에서 안철수를 오랫동안 키웠다는 말이 있을 정도니 말이죠. 그런 말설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런 쇼를 벌이기까지 해서 어, 결국 이렇게 됐다. 갑자기 어느 날 안철수가 떴다. 그리고 정치권에 입문했다.
예. 뭐 이런 설이 있다고요. 잘 아시겠지만 그런 설 정도야 뭐 한두 번 듣지 않았겠습니까? 그 다음에 간첩 무기수 신영복과 개인적으로 만나 차담도 하고, 이것은 바로 안철수의 소위 자서전에 나오는 거 아닙니까? 차담, 그렇게 맑을 수가 없다. 얼마나 맑은지 이런 감탄까지 한 그 얘기. 그리고 장례식에 가서 뭐 방명록에 쓰는 모습, 그 다음에 분향하는 모습. 네, 그것뿐입니까? 사드, 아까도 말했지만 사드 기지 반대, 사드 반대하는 피켓 들고 문재인, 심상정, 안철수, 이재명 이렇게 돼 있었죠. 그리고 숱하게 많죠. 뭐 강정마을이라든가 그 사삼에 응? 가서 한 말이라든가 뭐 이 이념적인 그 소위 자유주의에 반하는 이야기들이 너무 많습니다. 한 게. 그런데도 그대로 지금 강행을 하고 있는 것. 차라리 저는 말이죠. 그 말 전향한다. 나는 과거에 이러이러한 좌파의 세계에 있었지만 이제는 바른 세계로 전향한다. 이 세상에 지금 간첩이 어디 있느냐고 그것도 얼마 전에 얘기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죠. 문재인 정권 때. 문재인 정권 때 간첩이 부지기수였다는 것. 잘 알면서 그런 겁니까? 아니면 모르면서 그런 겁니까? 아니면은 안철수 씨가 간첩에 대해서 허용을 한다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무슨 뜻입니까? 그런 말이. 이 세상에 간첩이 없다. 아니, 간첩이 없는 나라가 있습니까? 제가 문제 제기하는 건 안철수에 대한 개인 뭐 또는 김기현을 당선시키기 위한 그런 것 아닙니다. 김기현이 지금 제일 우선 주자로 나와서 정통 보수에서 가장 추종을 불허하는 숫자를 지금 지지율 숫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왕 어? 이 지지를 많이 받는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그런 취지의 김기현입니다. 그는 투사입니다. 자유주의 민주투사입니다. 문정권과 싸운 그 숱한 날 싸운 잘 알지 않습니까? 문재인의 친구 응? 송 시장 천받는 날 그냥 압수수색을 당해가지고 처참하게 패배한 날 울산시장 선거 기억하시죠? 더 잘 알 겁니다. 그래서 저는 김기현이 당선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안철수 씨는 전향을 안 했잖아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전향하십시오. 그리고 당당하게 자유민주주의를 강령으로 삼고 있는 당의 정경을 정강으로 삼고 있는 여기 당대표 후보에 임하십시오. 제가 그 얘기를 해드리려는 겁니다. 그리고 같은 얘기 하지 마십시오. 윤안연대라니. 윤석열하고 안철수하고 동급입니까? 그리고 이런 대표 경선에서 계속해서 윤안연대를 강조하고자 하는 겁니까? 그러면서 여기는 적개심이 들어있죠. 내가 대기만 돼봐라. 너 부숴버린다. 이겁니까? 대한민국을 부숴버리겠다는 그런 뜻입니까? 그래서 지금 당신을 지지하고 있는 이준석이라든가 유승민이라든가 이런 반당 분자들, 당으로 따지면 반당 분자들이죠. 그러니까 징계 먹은 자가 지금 준동하고 있고, 저 유승민 뭐 등등 같이 이 윤석열 정부, 대통령 정부에 이 항거하는 이런 당들을 이제 잔당 처리를 해야 되겠지만, 이 지금 이 당은 그것을 아직 못하고 못했다는 것, 이것도 문제지만 그런 것을 이제 새로운 기풍을 마련해가는 지금 이 단계에 있는데, 더더욱이 안철수는 그들하고 같이 지금 조인트해서 joint struggling 하고 있습니다. 연합전선을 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듭니다. 느낌이 든다. 다 뒤로는 말이죠. 뒤에 백그라운드 사람들이 다 소위 밀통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마저 느껴지는 그런 오늘입니다. 자, 지금 당대표 후보입니다. 당대표 후보 같으면 이제 이 정경, 정강에 맞는 바로 이념적인 부분이 증거가 나타났으니까 전향선언하고 후보로서 임하십시오. 저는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함부로 윤안연대니 뭐니 해서 대한민국 통수권자를 모욕하는 그런 언어 행위를 삼가십시오. 왜냐하면 이 정당의 경선을 거쳐서 후보자로서 나와서 당대표가 됐지 않습니까? 당대표 선수로 돼서 대통령이 됐잖아요. 벌써 국가원수가 딱 되는 순간 국회의원하고 동급이니까? 국회의원은 엄밀히 따지면 차관급입니다. 차관급. 차관급 됐다가 장관급 됐다가 차관급 됐다가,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국가원수 통수권자한테 한 그 예의가 뭡니까? 윤안연대 당장 잡아치우십시오. 그리고 당신은 전향선언을 하고 그리고 후보의 역할을 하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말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